안녕, 찌빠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견세 요리사. 오늘은 지난 영상에 큐카님 영상으로 써달라는 분들과 배고픈 음식물 공개해달라는 분들의 의견을 참고하여 액조를 해봤답니다. 아, 오늘도 제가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김 to the 지 to the 뽀. 언니 냉장고에 있던 초코우유 못 봤어? 아, 못 봤어. 지뿐 언니한테 물어봐. 엥? 근데 나 아까 내 이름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엥, 그냥 가버렸네. 김 to the 지 to the 뽀. 넌 뽀뽀한테 냉장고에 있던 초코우유 내가 먹었다고 했어? 왜? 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난 그냥 뽀뽀가 냉장고에 있던 초코우유 못 봤냐고 물어보길래 난 못 봤으니까 지뿐 언니한테 물어보라고 했지. 아, 근데 아까 나한테 무슨 영어 쓰지 않았어? 엥, 그냥 가버렸네.
김 to the 지 to the 뽀, 어서 와서 아침밥 먹어라.
엥, 다 참만 이제 보니 내 이름을 부를 때 다들 김 to the 지 to the 뽀라고 부르잖아. 설마 또 바이러스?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난달보다도 더 큰 폭으로 올라 사십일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금리를 급격히 올려도 물가 상승세가 잡히지 않자 미국 내에서는 한 번에 일 퍼센트포인트까지 금리를 올릴 필요가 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 지피뉴스였습니다.
엥, 뭔 소리지? 물가가 오르니까 금리는 왜 올리려고 한다는 거지? 하, 경제 뉴스는 너무 어려워. 잠만, 그러고 보니 뉴스 앵커님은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은 모양이네. 헐, 진짜 이상한 일이다.
첫번입니다. 지뽀시 지뽀포트에 사시는 김 to the 복 to the 돌님의 강아지 아 to the 롱 to the 이가 집을 나간 뒤로 돌아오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 강아지를 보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전화로 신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지피뉴스였습니다. 아롱아 돌아와라.
뭐야, 뉴스 앵커님도 이상한 바이러스에 감염된 게 맞네. 그나저나 아롱이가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할 텐데. 엥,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헉, 깜짝이야. 야, 너 누구야? 또, 또 옆집 개인 건가? 엄마 빨리 와보세요. 개가 나타났어요. 왈왈왈왈왈.
개, 계란이요. 엄마 깜짝이야. 정말 개구나. 어디서 들어온 거지? 네 이름이 뭐니?
왈왈왈왈왈.
뭐라는 거야?
어, 잠만, 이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맞다. 좀 전에 뉴스 속보에 나왔던 김복자님의 개 아롱이. 야, 네 이름 아롱이 맞지? 왈왈왈왈왈.
그래? 뉴스에 나왔었다고? 그럼 어서 주인에게 알려줘야지. 전화번호 알고 있니?
네, 제가 기억해요. 띡띡띡 띡띡띡띡. 여보세요? 김복자님 핸드폰 맞지요? 네? 제가 보이스피싱이냐고요? 저기요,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목소리에 보이스피싱 보신 적 있으세요? 허참. 에, 뭐라고요? 본 적은 없지만 들어본 적은 있다고요? 저기요, 지금 이런 이야기 나눌 때가 아니라고요. 지금 김복자님의 개 아롱이가 지금 저희 집에 와 있거든요. 주소는 지포시 지포 아파트 천사방 천사호입니다. 네, 빨리 와주세요.
띵동 띵동 계십니까? 저는 좀 전에 통화했던 김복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이 개가 김복자님의 개 아롱이 맞지요?
네, 우리 아롱이 맞습니다. 아롱아!
히히, 다행이네요. 어, 근데 아저씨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헉, 혹시 지피뉴스 앵커님?
어, 학생도 지피뉴스를 보나요? 하하, 맞습니다. 제가 바로 지피뉴스를 진행하는 앵커입니다. 만나서 반갑고 우리 아롱이 찾아줘서 고마워요. 가자, 아롱아.
왈왈왈왈왈. 집으로 돌아온 개 아롱이의 주인을 찾아주고 언제랍니다. 유리님, 라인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인절미 액괴 맞아요. 저기 콩국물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저도 인절미 엄청 좋아하는데 꿀. 그러고 보니 벌써 점심시간인데요. 다들 오늘 점심은 뭐 드실 건가요? 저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김치볶음밥이요. 아마 오늘 점심 메뉴도 김치볶음밥일걸요? 아까부터 주방에서 엄마가 김치 볶으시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아휴, 그러고 보니 월화수목금 매일 다양하게 점심 먹을 수 있었던 학교 급식이 그립네요. 무슨 얘기요? 그 괴담이라고요? 무슨 내용인데요? 저한테도 말씀해주세요. 궁금해요. 제 재밌을 거라뇨. 저는 상상만 해도 무서운데. 엥, 일부러 귀신을 보러 가신다고요? 헐. 에, 유리님도요? 진짜 다들 귀신 보러 학교 가시는 건가? 다들 왜 이리 순진한 거지? 요즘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다고 쯧쯧. 그, 그런데 이거 계속 상상만 하고 있으니 무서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래, 아이들하고 다 같이 학교에 가서 귀신 따윈 없다는 걸 증명하고 오는 거야. 봉구, 훈이, 아리, 인형, 수지를 불러야겠다. 히히, 내가 나오라고 하면 애들이 안 나올 수도 있어서 봉구한테 연락했지롱. 지금쯤 광장에 다 모였겠지? 슬슬 나가볼까나? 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얘들아, 안녕. <laughs> 어, 훈이랑 수지는? 야, 야, 지금 그런 거 따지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너희들 우리 학교에 귀신이 나온다는 괴담이 떠도는 거 알지?
나도 귀신 따윈 없다에 한 표. 그러니까 이제부터 우리가 증명하러 가보는 거야. 그거 알아? 방학 때 학교에 가면 귀신을 만난다는 괴담이 있다는데 우리가 그런 괴담은 그냥 괴담일 뿐이라는 걸 증명하고 오자고. 오케이, 다들 준비됐지? 푸하하, 잠만 너희들 떨고 있냐? 너희들 지금 무서워서 그러는 거 맞지? 좋아, 그럼 봉구랑 나랑 둘이서만 다녀올 테니 너희들은 평생 학교 괴담이나 믿으면서 살아라. 제발 같이 따라주라. 진짜 귀신 나타나면 무, 무섭단 말이야. 오케이, let's go. 어, 저기 백이십삼 번 버스 온다. 모두 다 탔지? 출발! 와, 정말 오랜만에 오는 학교네. 어, 좋아. 고윤영 겁쟁이. 야, 우리가 여기 온 목적은 귀신을 보러 온 게 아니라 귀신 따윈 없다는 걸 증명하러 온 거라고. 빨리 가자. 지금 우리 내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정아리 지금 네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거든. 넌 항상 그게 문제야, 공주병. 다른 사람들이 항상 너한테만 관심 가져줄 거로 생각하는 거. 엥, 저 정말 종아리가 아니네. 저 설마 그렇다면 쟤 진짜 귀신. 아! 기절.